음, 저 또한 어, 뭐 아이들은 회의를 했다고는 하는데 예, 일단 잘 나오면 잠을 좀 푹 잘 수 있는 시스템이 됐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시청률에 사실 뭐 잘 나오면 너무나 좋겠지만 예, 그런 상관없이 현장에서 낮밤 가리지 않고 모두들 너무 애쓰고 계세요. 그래서 그만큼만 어, 대중들께서 또 알아주시고 잘 봐주신다면 위대한 유혹자가 위대하게 남, 남을 수 있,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
이 드라마가 어, 끝날 때 어, 저희가 사랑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어요. 어, 세상에 살아가면서 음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사랑하고 사랑받고 그만큼 가치 있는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, 다 같이 한 번 더 생각하고 상기할 수 있는 그런 봄처럼 아주 아름다운 드라마로 어, 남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예, 봄 생각하면은 저희 위대한 유혹자가 떠오를 수 있을 만큼 저희 아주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이상으로 위대한 유혹자의 공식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 오는 삼월 십이일 월요일 밤 열 시에 첫 방송되는 MBC 월화 drama 위대한 유혹자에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가져주시길 바라겠고요. 저도 개인적으로 시청자 게시판에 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대한 유혹자의 제작 발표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